첫사랑은 일단 우리 뭐 교과서 작품이니까 요거는 중심 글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추가로 학교에서 이제 프린트로 한 작품은 얘랑 비교의 대상으로 그려지는 거라면 얘는 어쨌든 교과서 작품이니까 디테일하게 좀 가야 될 것 같네요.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죠. 자연현상에서 사랑의 의미를 발견한다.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이야기하는 자연현상이 본문에서 볼 거야. 이제 눈이 와요. 눈이 와서 눈꽃이 생기는 현상 있죠. 그리고 이 눈꽃이 녹아내린 곳에 봄꽃이 피는 거 있잖아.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이 과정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과정을 사랑에다 빗댔다 했잖아. 되게 힘겹게 이제 첫사랑이 이루어지고 그 첫사랑은 실패하거든요. 녹아 없어지는 거야. 됐지? 그리고 그 자리에 성숙한 사랑이 자리하게 되는 요 속성 때문에 그래요. 됐죠? 됐나요? 그러니까 이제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는 이렇게도 얘기해요. 자, 눈꽃이 피었다가 녹아 없어지고 봄꽃이 피는 거랑 유사한 속성이야. 괜찮습니까? 속성이 유사해요. 됐죠? 빗대어 표현하는 거. 이걸 우리는 어떤 표현이라고 얘기하면 유추의 방식이라고 얘기해요. 유추, 유추. 그러니까 이 작품의 가장 두드러지는 표현상의 특징으로 유추라고 하는 말 들어갈 수 있어요. 이 문제 없죠. 결국 이 작품에서 눈은 사랑. Sorry, sorry, sorry. 눈이 아니라 꽃이죠, 꽃, 꽃, 꽃. 꽃은 사랑인 거지. 됐나요? 요 정도 일단 잡아두시고요. 안에 이 첫사랑 같은 경우에는 표현상의 특징 되게 많아요. 실제로 자습서에도 막 표현상의 특징이라고 그 동그라미 3번 있죠. 거기에 막 정리돼 있잖아. 요거 본문에서 다 매칭하실 수 있어야 돼요. 어차피 우리한테 윗글에 사용된 표현상의 특징 그냥 이렇게 부를 수 있어요. 밑줄 쳐주지 않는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우리한테 밑줄 쳐고 여기에 무슨 표현 이게 아니야. 그냥 윗글에 사용된 표현상의 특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안 들어간 거 하나 찾아라요, 그냥. 괜찮습니까? 자, 본문 가보겠습니다. 내려갈게요. 자, 흔들리는 나뭇가지에 꽃 한번 피우려고. 야, 요 꽃. 요 꽃. 여기서 이야기하는 꽃은 눈꽃입니다. 눈꽃. 됐죠? 네, 첫사랑. 비유한 거지. 그렇죠? 그러니까 흔들리는 나뭇가지에 눈꽃을 한번 피우려고 눈은 얼마나 많은 도전을 멈추지 않았으랴 얘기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눈이 나뭇가지 위에 쌓여야 눈꽃이 되는 거잖아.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그 내용을 지금 이렇게 빗대어서 표현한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눈이 많은 도전을 멈추지 않았으리라고 얘기했잖아. 표현상의 특징 벌써 두 가지가 보이네요. 첫 번째, 눈이 도전한다.
그, 아니,
도전은 화류라기보다는 의인이라고 얘기하는 게 더 구체적이죠.
의인화? 네, 되긴 하는데 더 구체적으로 하는
그렇죠. 지금 우리 정리하실 때는 구분하세요. 그냥 화류랑 의인이랑 다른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거 그냥 참고, 원래는 화류법이라고 하는 큰 표현법 안에 의인법이라고 하는 표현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원래는. 근데 그냥 지금은 너네 그냥 두 개가 다른 거다라고 생각하세요. 됐습니까? 어차피 구분하게 하니까. 됐죠? 의인화 해준 거. 됐죠? 야, 의인화했다라는 말 대신에 무슨 말 쓸 수도 있었냐? 눈에다가 뭘 부여했다? 자연물에 인격을 부여했다라는 말 써요. 됐습니까? 야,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학교에서든 뭐 자습서에서건 여기다가 뭐 밑줄 해가지고 뭐 의인법, 무슨 법, 필기 암만 해놨어도 학교 시험지에는 그 땡땡 법이라고 하는 말 다 뺍니다. 그 말이 직접적으로 나오는 경우 거의 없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아, 물론 주는 경우도 있지. 근데 그렇게 직접적으로 안 줘요. 왜? 그래야 틀리니까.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무슨 얘기냐면 자연물의 인격을 부여하여 눈꽃이 피는 데에 겪은 힘겨움을 드러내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잖아. 그렇죠? 또는 여기 두 번째 아나스리아 때문에 그래요. 아나스리아. 그러면 서류적 표현 나오죠? 됐습니까? 됐나요? 그러니까 이 지금 두 가지 표현을 통해서 나타내고자 하는 게 뭐라고? 눈꽃을 피우기 위한 눈의 노력이죠? 됐죠? 여기서 눈꽃을 피운다는 게 한번 번역이 필요하지. 눈꽃을 피우는 게 뭐라고? 첫사랑을 이루기 위한 노력이 되는 거라고. 됐습니까? 됐죠? 그러니까 눈이 눈꽃을 피우기 위해 나뭇가지 위에서 끊임없이 도전을 하는 것처럼 사랑을 이루고 싶어하는 그 어떤 누군가가 그 첫사랑을 이루기 위해서 끊임없는 도전을 해야겠지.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요 의미가 되는 거야. 납득되세요? 됐죠? 두 번째 갑시다. 싸그락싸그락 괄호해 둘게요. 싸그락싸그락 두드려 보았겠지. 남분분 남분분 묶어두시고요. 춤을 추었겠지 라고 얘기하죠. 됐습니까? 자, 요 두 개 무슨 상징어? 음성 상징어. 됐죠? 너네한테 이제 물론 뭐 가능은 해요. 물론 지금도 뭐 의성어, 의태어 따로따로 물어볼 수 있는데 그냥 묶어서 정리해 두세요, 앞으로. 그렇게 물어보는 확률이 훨씬 더 많아요.
싸그락이 의성어는
자, 여기 싸그락싸그락은 두드리는 소리죠. 그래서 굳이 따지자면 청각적 심상을 통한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남분분, 남분분은 이렇게 꽃잎이 흩날리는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시각적인 형상화가 돼요. 됐죠? 괜찮습니까? 문제 없죠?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 야, 눈이 두드린다. 그렇죠? 눈이 두드린다. 또는 눈이 춤을 춘다잖아. 그치? 역시나 표현법 똑같죠? 됐죠? 의인어 되는 거죠. 그렇죠? 문제 없죠? 자, 그리고 미끄러지고 미끄러지길 수백 번. 이 미끄러진다라고 하는 거는 좌절하고 실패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 좌절과 실패를 수백 번 겪었겠지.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첫 번째 연, 두 번째 연은 사실 같은 내용이에요. 자, 눈이 눈꽃을 피우기 위해. 번역, 사랑을 이루고자 하는 누군가가 그 첫사랑을 이루기 위해 계속해서 끊임없는 시도를 했겠지. 노력을 했겠지. 됐지? 자, 그리고 나서 세 번째 연 갑시다. 바람 한 자락 불면 휙 날아갈 사랑을 위하여. 자, 여기서 이야기하는 사랑의 속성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야기하는 사랑은 첫사랑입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지만. 됐죠? 근데 이건 뭐야? 바람 한 자락 불면 휙 날아간다. 그러니까 눈꽃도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힘겹게 눈꽃이 쌓였다고 쳐. 근데 바람 불면 휙 눈 다 날아가잖아. 그런 것처럼 굉장히 순간적이고 연약해요. 됐죠? 첫사랑도 그런 거야. 첫사랑도 되게 순간이고 찰나의 어떤 감정인 거잖아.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근데 그런 첫사랑을 위해서 햇솜 같은 마음이라는 말 쓰네요. 햇솜 같다. 순수함입니다. 순수한. 순수한 마음. 야, 같은 썼으니까 직유라는 거 문제 없죠? 직유법. 됐죠? 자, 햇솜 같은 마음을 다 퍼부어준 다음에야 마침내 피워낸 저 황홀, 황홀 동그라미 칠게요. 자, 이 황홀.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자, 마침내 피워낸 저 황홀이라고 얘기했는데 이거 우리 원관념이라고 하는 말이 있고 나타내고자 하는 그 대상, 이 원관념이고 그 대상을 빗댄 거를 보조관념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됐죠? 이거 괜찮아? 야, 그럼 잘 봐봐. 자, 사랑을 위해서 햇솜 같은 마음을 다 퍼부어주고 그리고 나서 마침내 피워냈대. 뭘 피워냈어? 결과적으로. 이거 눈꽃 피워냈다죠. 됐죠? 근데 그 보조관념에다가 황홀이라고 하는 말을 쓴 거지. 괜찮습니까?
대명사 같은 거예요.
이거 표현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거 지금 은유적 표현을 쓴 거거든. 일단. 왜냐면 눈꽃을 황혼이라고 표현한 거니까. 처럼 같이 이런 거 안 썼으니까. 그쵸? 됐습니까? 근데 이걸로 그칠 게 아니에요. 다른 말로도 이걸 설명할 수 있으니까 그래. 자, 눈꽃이라고 하는 대상은 우리가 감각할 수 있어, 없어? 있지. 눈으로 볼 수 있는 대상이잖아. 만질 수도 있고. 근데 황홀이라고 하는 감정은 만질 수 없지. 잘 보세요. 구체적인 대상을 나타내기 위해서 추상적인 대상을 사용한 거야. 구체적 대상을 추상적 관념을 통해 나타낸, 형상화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다.
괜찮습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구체적 대상이 뭐라고? 눈꽃이고, 그렇죠? 추상적 관념, 황홀인 거라고. 요거 이해되죠? 됐습니까? 자, 다시 한번 간다. 이 세 번째 연에서 드러내고 싶고 표현하고 싶고 강조하고 싶은 거는, 됐죠? 자, 되게 순간적이고 연약한 존재지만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피워낸 눈꽃이 아름답다야. 됐지? 괜찮습니까? 어. 근데 그 눈꽃이라고 하는 걸 황홀이라고 표현했잖아. 괜찮습니까? 이런 표현이 사용됐다고 얘기하는 거지. 결국 여기에 대한 예찬적 태도예요. 방금 얘기했잖아. 아름답다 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라고. 됐습니까? 이거 괜찮죠? 자, 그리고 마지막 연 갑시다. 자, 그리고 이제 눈꽃이 폈지만 순간 바람 한 자락에 휙 사라질 거라고. 자, 마지막 연. 봄이면, 봄이 됐잖아. 그러면은 봄이라고 하는 계절의 변화가 생겼지. 그렇죠? 끄고 계절의 변화가 나타났죠. 자, 눈이 녹으면 가지는, 나뭇가지 얘기하는 겁니다. 아까 그 한 번 된 자리. 오케이. 한 번 된 자리. 이게 무슨 자리? 눈꽃이 피었던 자리. 번역하면 첫사랑의 상처가 남은 자리. 괜찮습니까? 이해되죠? 됐죠? 그 자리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 오케이. 가장 아름다운 상처 네모 치시면 되겠네요. 물론 이 표현 자체는 보이냐 혹시? 무슨 표현? 역설이죠. 상처는 나쁜 건데 아름답다고 했으니까. 근데 이게 왜 상처가 아름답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 여기서 이야기하는 상처는, 그치, 첫사랑의 그 상처 위에 자라난 성숙한 사랑.
됐죠? 그리고 이게 원관념으로 이야기하면 아까 우리 얘기했던 봄꽃인 거야. 됐죠? 봄꽃. 다시 한번 갈게요. 그 눈꽃이 피었던 자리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봄꽃을 터트린다. 됐죠? 근데 아까 눈꽃 첫사랑이었고 그 첫사랑의 상처가 아문 그 자리에 성숙한 사랑이 자리 잡을 수 있겠지. 됐죠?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지. 괜찮습니까? 문제 없죠? 그래서 이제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상징적으로 빗대서 사용한 게 되게 많기 때문에 그거를 번역하는 작업이 조금 중요할 것 같아요. 괜찮죠? 그 정도 잡아두시면 되겠고, 뭐 표현상의 특징도 다 체크해 놨으니까 어느 부분에 어떤 표현, 그쵸? 그래서 무엇을 나타내고자 했는가까지 세트입니다. 됐죠? 여러분들한테 객관식으로 문제를 보통 출제를 하잖아. 그죠? 근데 그 객관식 문제는 내가 이전부터 계속 얘기했던 거지만 요소가 보기 하나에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고. 이런 표현이 쓰였다. 끝이 아니야. 이런 표현을 활용하여 무엇 무엇 무엇을 드러내고 있다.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돼 있잖아. 두 개가 다 맞아야 되잖아. 됐죠? 이런 표현을 사용했는가? 무엇 무엇을 드러내고 있는가? 둘 다 맞아야 되잖아. 근데 여러분들이 오답이 생기는 것 중에 되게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둘 중에 하나만 보고 찍어요. 이거 있잖아요. 근데 왜 틀렸어요? 라고 묻는 경우 되게 많아. 그럼 내가 맨날 뭐라 그래? 뒷부분 뭐라고? 이거 있어? 이거 맞아? 그럼 아, 이런 경우 진짜 많아요. 이거는 되게 치명적인 거예요. 왜냐면 앞으로 너네가 보게 될 모든 문제는 다 그렇게 생겨먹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번 시험의 키포인트가 아니라 객관식이라고 하는 우리가 앞으로 계속 마주해야 할 문제 유형의 본질이에요. 그냥 객관식의 선지 구성 본질이라고 그냥. 이 본질 파악 못하면은 계속 실수하고 계속 틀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결론, 표현과 효과 또는 표현과 정서 세트로 보라고. 괜찮습니까? 오케이, 첫사랑 여기까지 정리합시다.